사랑하는 여러분, 20분 정독의 윤한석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습니까? 꽃이 너무 예쁘게 피었습니다. 이제 봄을 느낄 수 있는 계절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자연을 만끽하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도 만끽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시그니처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말씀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계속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제 6월 3일이면 우리가 새롭게 대통령을 뽑게 되는데, 먼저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두 번이나 대통령을 탄핵했다는 것입니다. 물론 정치인들이 잘못해서 그렇게 됐습니다. 그러나 먼저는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예, 국민들이 많이 수준이 올라가야 된다. 왜? 미리 <laughs> 그걸 뽑기 위해서는 정치가 바뀌어야 되고 정당이 바뀌어야 되고 그런 과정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바뀌어야지만 좋은 후보를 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다시는 이것이 반복되지 않아야 되는데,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면서 우리 스스로를 좀 돌아보시고 또 6월 3일까지 좋은 후보들이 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계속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난 시간에 우리가 뭘 했습니까? 출애굽기 13장 17절까지 했습니다. 오늘은 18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8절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홍해의 광야길로 돌려. 자, 왜 그랬죠? 이들이 블레셋 땅으로 이렇게 가면 브엘세바 쪽으로 갈 수 있는데, 그게 shortcut, 지름길이지만 어떻게 해요? 돌아가게 해야 된다. 시내산 쪽으로. 그 이유는 뭐? 이들이 믿음이 약한데 전쟁을 보면 어떻게 된다고요? 마음이 굉장히 상할 것이기 때문에 돌아가게 했다. 왜? 하나님이 인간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백성을 인도하시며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대열을 지어 나올 때에, 자, 쭉 이제 대열을 지어서 아이들까지 200만이 쭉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상상을 해 보십시오. 성경을 읽을 때 상상을 하시면 재미가 있습니다. 19절입니다. 모세가 요셉의 유골을 가졌으니 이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하게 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니 너희는 내 유골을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였음이더라. 아멘. 자, 여러분, 이게 어디에 나옵니까? 예, 창세기 50장 25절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요셉이 하나님께서 반드시 찾아오실 것이고, 그 얘기는 뭡니까? 너희가 출애굽을 할 것이고, 그 출애굽을 할 때 나의 유골을 가지고, 하나님이 약속한 땅, 그 가나안 땅에 가게 하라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두 가지 의미가 있죠. 첫 번째는 뭡니까? 요셉의 신앙이 얼마나 대단한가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430년이 지나서 이루어질 그 일을 그는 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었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뭡니까? 이 일이 430년이 지나서 실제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뭐가 중요하다? 예언되고 성취되는 것이 중요하다. 430년 만에 어떻게 됐다? 성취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얼마나 삽니까? 건강하면 80년, 100년 이렇게 삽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430년 뒤에 이루어지니까 우리랑 뭐가 다르다? 시간 개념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우리 시대 때 되지 못했다고 해서 안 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의 후손들, 후손들, 그 후손들을 통해서 뭘 본다? 하나님의 약속을 보게 될 것입니다. 혹 우리 때에 요한계시록에 나타나듯이 <laughs> 주님의 재림이 임하지 아니할지라도 우리의 후손들을 통하여서 그 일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약속하시고 성취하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누구를 통해서 볼 수 있다? 요셉을 통해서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구절입니다. 자, 또 넘어가 보겠습니다. 20절입니다. 그들이 숙곳을 떠나서 광야 끝 에담의 장막을 치니. 자, 여기 보면 제가 여기 정도의 <laughs> 지도를 띄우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사실 지도를 몰라도 우리는 이렇게 바로 쭉 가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돌아서 남쪽으로 돌아서 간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라암셋이 있으면 라암셋에서 이렇게 에담 쪽으로, 숙곳 에담 쪽으로 내려오는 것입니다. 이 지도를 몰라도 되지만 이동이 되고 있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는 것은 중요합니다. 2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재밌죠? 마지막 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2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아멘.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낮에는 구름 기둥, 왜? 그늘이 져야 되니까. 밤에는 불 기둥입니다. 여러분, 이게 이제 선택을 해야 되는데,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광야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지 않는다는 것은 뭡니까? 예, 범람원이 있는, 땅이 기름진 이집트 땅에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광야로 들어서는 내가 하나님 믿겠다, 예수를 믿겠다 이렇게 하면 광야, 물이 없는 <laughs> 매일매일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는 그 길로 갑니다. 그런데 뭐가 있죠? 그 광야 길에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있다는 것입니다. 뭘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까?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선택해야 돼요. 내가 이 범람원이 있는 나일강이 있는 이집트에 있을 것인지, 아니면 뭐 광야 길로 들어설 것인지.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광야 길로 들어서면 좋겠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예, 광야 길에는 뭐가 있다? 하나님이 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있어도 믿음이 약할 수 있어요. 왜? 그 내 의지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이 출애굽기와 민수기, 신명기 이런 성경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어떻게 믿음의 반응을 하는지 잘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지 않아요. 그렇지만 뭐다? 거기에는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믿음의 결단을 하고, 아, 내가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되지. 그러면 어떤 길로 간다? 예, 광야의 길로 간다. 근데 그 광야에는 뭐가 있다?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있다는 것입니다. 와, <laughs> 이제 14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4장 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려운 거 없죠. 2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아멘. 자, 여러분, 이거는 뭐 <laughs> 여러분들이 쭉 알 필요가 없고, 아까 그 지도에 보면 쭉 이렇게 내려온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뭡니까? 바닷가에 장막을 쳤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뭐가 있다? 예, 이제 홍해를 건널 것이다. 이제 바다를 건널 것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3절입니다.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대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하리라. 자, 여러분 뭡니까? 이제 바로가 새로운 욕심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우리 열재앙을 통해서, 유월절을 통해서 어떻게 됐죠? 바로는 완전히 졌다. 항복을 이렇게 표시했습니다. 그런데 뭐 이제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가고 나니까 다른 생각이, 다른 욕심이 시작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계속 가보겠습니다. 4절입니다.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자, 이걸 앞에서 계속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거는 하나님이 시킨 것도 있지만 실제로는 결과적으로는 뭐다? 예, 바로의 욕심이다. 욕심으로부터 나오는 완악한 마음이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계속 생각해 보시면서 이 결론이 쉽게 날 수도 있지만 쉽게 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계속 생각하면서 내가 만약에 마음이 완악해지고 내가 악을 쫓으면 이게 과연 하나님이 시켜서 만든 생각인지, 안 그러면 내 욕심으로부터 나온 생각인지 여러분들 계속 보시면 좋겠습니다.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왜요? 네, 잡아오고 싶은 거죠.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자, 영광을 얻어. 좀 이따 제가 설명을 더 드리겠습니다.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시매 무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자, 여러분 보십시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이 영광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영광을 얻는다는 의미는 뭡니까? 뒤에 나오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그 얘기가 뭡니까? 이 세상에 진짜 신은 나밖에 없다. 그 얘기를 뭘 통해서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아가면서 그걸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뭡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제는 뭘 하고 싶다? 최후의 승리를 거두고 싶다 하는 것입니다. 그 일은 어디에서 이루어지겠습니까? 바닷가에서 이루어질 것이고, 우리 아시는 분들 뭐 홍해의 일을 통해서 최후의 승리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영광을 얻는다는 것은, 이 영광에 대해서 제가 계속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나중에도 나오거든요. 영광을 얻는다는 의미는 승리한다는 것입니다. 누구로부터? 바로로부터 승리한다는 것입니다. 계속 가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왜 쫓아오는가? 5절입니다. 그 백성이 도망한 사실이, 이게 좀 재밌는데 나중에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애굽 왕에게 알려지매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그 백성에 대하여 마음이 변하여 이르되 우리가 어찌 이같이 하여 이스라엘을 우리를 섬기면서 놓아 보내었는가 하고. 아멘. 자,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자, 열재앙이 지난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떠났다는 것을 바로는 몰랐습니까? 아니죠. 예, 그게 아닙니다. 이 얘기는 뭡니까? 뭐 여러 주석서에는 다른 설명을 하고 있지만 저는 뭐냐면 이제 떠났다는 것을 최종 보고가 이제 들어온 것이고, 그 보고는 한 며칠 지난 상태였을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그 해석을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게 이제 바로에게, 애굽 왕에게 알려졌습니다. 그랬더니 뭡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파라오도 그렇고 파라오의 신하들도 그렇고 뭐 아까운 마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변했습니다. 우리가 왜 우리를 섬기는 개들을 놓아줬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하는가? 6절입니다. 바로가 곧 그의 병거를 갖추고 그 백성을 데리고 갈새, 이 군인들을 데리고 쫓아가는 것입니다. 7절, 선발된 병거 얼마나 갔을까요? 600대와 애굽의 모든 병거를 동원하니 지휘관들이 다 거느렸더라. 아멘. 자, 다 데리고, 지휘관을 다 데리고 가는 것입니다. 왜? 너무 아까우니까. 그 종들을 보내기 아까우니까. 자, 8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애굽 왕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의 뒤를 따르니 이스라엘 자손이 담대히 나아갔습니다. 왜? 승리자죠. 예. 열재앙을 통해서, 유월절을 통해서 완전한 승리를 얻었기 때문에 담대히 나갔습니다. 그것도 파라오가 볼 때는 기분이 나쁜 거죠. 자존심이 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쫓아갔습니다. 9절입니다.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과 그 군대가 그들의 뒤를 따라 바알스본 맞은편 비하히롯 곁 해변 그들이 장막 친 데에 미치니라. 자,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다 따라왔다는 것입니다. 자, 다 따라왔으면, 그 세계 최강의 군대가 다 따라왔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자, 지도하는 모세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우리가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나의 마음은 어떨까? 뒤 최강의 군대가 나를 착착착착착착 <laughs> 쫓아오면 나는 어떨까? 예. 내가 유월절을 경험했지만, 내가 최후의 승자 하나님을 봤지만 너무 무서울까? 안 그런 마음이 안심이 될까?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10절입니다. 바로가 가까이 올 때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 본즉, 자, 봤습니다. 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러니까 어떻겠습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너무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 높은 데가 뭐라 합니까? 밑을 보지 마라. 왜? 보면 더 무서우니까. 따라온 군사들을 보니까 너무 무서운 겁니다. 그래서 뭐? 여호와께 부르짖고. 여러분, 이게 중요한데 이스라엘 백성이 너무 무서웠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여호와께 부르짖었어요. 잘한 일입니까? 못한 일입니까? 잘한 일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무서울 때 하나님께 고함을 지르십시오. 아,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제가 무섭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하십시오. 예, 잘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하나님 안에서, 예, 변화되어야 돼요. 계속 기도하다 보면 어떻게 되죠? 예, 하나님이 세상이 알 수 없는 평안을 주십니다. 그런데 그냥 부르짖기만 하면, 하나님 무서워요, 에이 무서워요, 이렇게만 하면 아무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깊이 부르짖으면서 변화되었을까요? 아니면 그냥 부르짖기만 하고 끝났을까요? 한번 계속 가보겠습니다. 11절입니다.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뭡니까? 네가 나를 죽게 했다는 것입니다. 자, 근데 이게 재미난 게 종교인들의 문제가 뭐냐면, 모세가 죽게 했습니까? 예? 이집트 땅에서 죽을 데가 없어서 이 광야로 끌어내서 죽게 했습니까? 실제로는 뭡니까? 네, 하나님이 죽게 하는 것이죠. 근데 이 종교인들은 뭐 그렇게 말하진 않아요. <laughs> 뭐 하나님께 도전하는 거는 좀 무섭고 무례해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않아요. 뭐 다른 원망할 타겟을 정하는 것입니다. 뭐 때문에 그렇다, 뭐 때문에 그렇다. 그러나 가장 깊이 들어가 보면 뭐 하나님이 나한테 잘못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제 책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뭐 여러 성도들한테도 말을 했지만 하나님과 싸워야 된다. 하나님 왜 저에게 병을 주셨습니까? 하나님 저에게 왜 이런 결혼을 하게 하셨습니까? 하나님 왜 저에게 이런 성격을 주셨습니까? 왜 하나님 나에게 이런 돈밖에 주지 않았습니까? 누구랑 싸워야 된다? 하나님이랑 싸워야 됩니다. 아주 긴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하나님은 하나님께 도전하면 안 된다는 이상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 성경에 많은 하나님과 싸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브라함도 싸웠습니다. 그렇죠? 아브라함도 싸웠습니다. 아, 나는요, 내 아들 필요 없고 엘리에셀이 좋습니다. 기드온도 싸웠습니다. 예, 기드온도 싸웠습니다. 그리고요, 아주 교양 있게 싸운 분도 있습니다. 누굽니까? 예수님입니다. 그렇죠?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 잔을 좀 옮겨 주십시오. 근데 교양 있게 어떻게 해요? 하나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 예수님과 같이 교양 있게 싸우게 되려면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처음에는요, 욕하면서 싸우는 거예요. 예. 처음에 믿음이 없는데 어떻게 그렇게 하나님이 주신 그 상황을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막 부르짖었어요. 이제 조금 있으면 죽을 건데 최정예 부대가 따라왔잖아요. 예? 병거만 600대가 왔잖아요. 어떻게 살아요? 앞에는 바다인데. 그러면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돼요. 예. 누구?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돼요. 모세가 아니에요. 모세가 죽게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죽게 하는 거예요. 예.
하나님께 나아가서 싸우고 싸우고 싸워야 돼요. 그런데 시간이 일정하게 지나면 이 사람마다 다 달라요. 저는 1년이 좀 넘는 시간을 하나님과 싸웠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저에게 답을 주셨어요. 저를 사랑한다고 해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요? 왜 우리를 여기서 죽이십니까? 계속 하면 뭐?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살릴 것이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라. 내가 너희를 살릴 것이다. 답을 얻었을 텐데 싸우지 않았어요. 누구한테로 갔죠? 모세에게로 갔어요. 네가 나를 죽이게 한다. 아니요. 하나님이 나를 죽이게 하는 것입니다. 싸움의 대상을 잘못 봤어요. 네. 여러분들이 문제가 있습니까? 문제가 없는 사람들은 해당되지 않아요. 문제가 있으면 그것의 진짜 근원이 어딘지 파고 들어가십시오. 아마 하나님이 그 일을 주셨을 것입니다. 네. 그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그 일이 나에게 도움이 된다는 걸 알 때까지 여러분들이 그 일에 집중하셔야 돼요. 여러분, 홍해 일이, 내가 이집트 군사들에게 죽는 그 일이 나에게 도움이 될까요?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그걸 어떻게 견뎌내느냐에 따라서 신앙의 진보가 있을 수도 있고 신앙의 나락으로 가는 일이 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자, 이번 한 주 나의 진짜 싸움의 대상이 무엇인지 관찰해 보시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라면 하나님께 매달려 보는 일주일을 보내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파워.